세 개씩 꺼냅니다.
이거밖에.
음, 맛있네.
어, 오뎅이 없네? 왜 그러지?
오빠 맛있네.
음, 진짜 맛있네.
엄마 눈썹이 좀 진한데 괜찮지? 엄마 진돗개 같아.
맞아. 진돗개에다 눈썹 시커멓게 그려놓은 거.
혈관 확장 이런 거.
면도도 했습니다.
미성형외과? 음.
맛있어.
뭐가 맛있어?
족발.
근데 안,
야, 바지도 자랑해줘.
응?
바지
어.
이 바지는 가평에 놀러가서
응. 응.
샀어요?
농협중앙회 가평점에서 삼백육십오 하나로마트에서 만 오천 원 주고 산 바지랍니다. 빤스도 비친답니다. 아니야, 외국 가서 입으면 돼. 외국 애들은
보면 세 개 하고 네 개 하고 그래야지. 음.
아빠 발이 시려운데?
바람의 방향을
나는 발이 시려워요.
못 사갖고 그냥 집에 있는 인저 십칠 년생으로 하기로 했습니다.
네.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커닝워터 끝까지 타잖아.
뭐야?
고추.
너무 단데?
바로
그럼 조금만 넣지 시럽을.
시럽 양이 너무 심하네.
말 그대로 시... 그러니까 말 그대로 시럽이잖아.
원래 삼십 밀리리터 넣는 건데 삼십 밀리리터도 안 넣었어. 절반만 넣었어.
근데 그러려면 얘를 먹으면 안 돼. 이거 한번 넣어보래.
넣으면 좀 나을 것 같아.
음.
레몬 넣으니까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응. 난데 레몬 넣으니까?
아,
물에 좀 담가놓으면 빠져.
그럼 다 오늘 하이볼이고 다음에는 뭐야? 또 다른 거 없어? 다른 칵테일은 없어, 베이비?
다음에 얘기하지 말고.
응?
아빠는 계획충.
응? 응.
엄마 될 대로 되라충.
응.
아니야, 나는 지금 뛰면서 내일을 생각하면서 뛰는 사람이야.
그냥 뛰면서 즉흥 하고 싶다. 그러면 해.
우리 집에서 엄마만. <laughs> 그러면은 엄마는
뮤지컬? 응. 이름이 뭐였지, 뮤지컬 이름이?
사당은 국회 거래. 왠지 알아?
그게 뭔 소리야?
국회의사당.
음.
야씨 뭐야? 너 진짜 어떡하냐?
너 아저씨야.
네.
기대.
너, 너 연령대에 그런 개그를 하냐?
노잼이다.
네가 느낌 느낌 있을 때 한번 놀라 그랬지. 느낌 있는 만큼.
한 두
아, 너무 막 후비는 거 아니야? 맞아, 이게?
아빠가 좀 와일드한 편이잖아.
빤 저런 남비에 밥을 반이나 말아먹고 이래 밤에.
아니, 밥은 요만큼 넣어.
근데 원래 좀 엄마 대단하다.
난 안 먹어 아무것도.
엄마는 대단한 사람이야. 나 엄마는 진짜 기네스북에 올라와야 돼.
아니 뭐 아빠.
<laughs> 그러면서 빨리 내일 아침에 왔으면 좋겠다.
응.
왜? 빨리 일어나서 저 빵 먹게. <laughs>
다섯 개.
위아래로?
아니 팬티만 다섯 개인데 육만 원.
인경 팬티가?
응. 접으면 안 되고. 오 되네 아빠는.
피겨 장비.